다들 태어날 때 우리 아이들을 금쪽 같은 내 새끼라고 얘기를 하죠. 사춘기가 되면 왼수 덩어리, 대학생이 되면 남남이 된다고 합니다. 군대 가면 손님이 되고요. 장가 가면 사돈이 된다고 합니다. 낳을 때는 일촌, 대학 가면 사촌, 그리고 제대하면 팔촌, 결혼하게 되면 사돈의 팔촌이 되고요. 애를 낳으면 동포가 된다고 합니다. <laughs> 이사를 가게 되면 해외 동포, 그리고 장가간 아들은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 그리고 며느리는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당신이 되고요. 장가간 아들은 큰 도둑, 시집간 딸은 이쁜 도둑, 그리고 며느리는 좋은 도둑이라고 한답니다. 손자들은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손자들은 떼강도라고 하고요. 빚진 아들은 내 아들이고 <laughs> 잘난 아들은 나라의 아들이 되고요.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의 아들, 딸 둘의 아들 하나는 금메달이라고 합니다. 딸 둘이면 은메달, 딸 하나에 아들 하나면 동메달, 아들만 둘이면 목메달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아들 둔 엄마는 이 집 저 집 떠다니면서 노상 다니다가 죽고, 딸 둘 둔 엄마는 해외여행 다니다가 외국에서 죽게 된답니다. 딸 하나를 둔 엄마는 딸네 집에 싱크대, 그래서 딸네 집 싱크대 밑에서 죽게 되고요. 아들 하나 둔 엄마는 요양병원에서 죽게 된다고 합니다. 자, 재산을 안 주면 맞아서 죽고, 반만 주면 쫄려서 죽고, 다 주면 굶어 죽는다고 합니다.